동사고, 알겠죠? 그들의 성공은 was 였어요. 과거 시제니까 계속 아 direct 그 다음에 result di, 어, was direct result 그 다음에 뭐예요? Result of 그 다음 뭐예요? Loving loving their work 이렇게 돼야 되지. Work가 아니고 지금 여기서는 사업이니까 비즈니스가 돼야 되겠네. Business. 오케이. 자, 그런데 지금 칸이 한 칸이 지금 뭔가 좀 이상한데 잠시만. 뭐가 뭘 쓰면 뭘 잘못한 거지? Their success was a direct result of loving their business. 맞는데? 잠깐만, 빈칸이 어떻게 된 거야? Was a direct result of. 지금 빈칸이 하나가 부족한 건가? 음, 이거 지금 빈칸이 하나가 좀 이상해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이 그들에게 성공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에너지와 열정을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this 이것이 돼야 되겠지. This 주었어. 이거 지금 사형식 수여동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들에게 줬어요. 사람 여기 나왔네. 아이오 사람에게 뭐를 줬다 그랬지? 에너지와 열정 요 두 가지를 줬어요. 그러면 일단은 그들에게 this gave them. 잘했어요. Them. 자, 그 다음에 the energy and 그 다음에 열정 passion. 그쵸? Passion fruit 아니고 passion. 어, 지금 공간이 없어서 찍다가 끊겼어요. 다시 갈게요. 음, this gave them the energy and passion. 자, 이것들을 준다 그랬지. 자, 그런데 여기서 또 꾸며주는 게 있어. 성공하는데 필요한. 자, 이 부분이 이제 영작이 잘 돼야 되는데. 필요하다가 영어로 뭐야? Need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need를 쓰는데 needed 피피 형태로 써줘야 돼요. Needed. 알겠죠? 그 다음에 to need는 항상 to부정사랑 어울리죠. 뒤에 동사가 나올 때. 그 다음에 성공하다가 success가 아니라 뭐였어요? 이거는 성공 명사형이고 성공하다는 뭐야? Succeed지. 어, needed to be succeed 이렇게 돼야 돼. 알겠지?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하나 남았어요. 잘했어요. 자, 보고 있죠? 삶은 너무 짧아서 우리가 즐기지 않는 무언가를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는 없는 거지. 그치? 그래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빨리 찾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삶은 색깔 바꾸자.
핑크. 오케이. 자, 삶은 얘가 주어야. 그러면 life 이렇게 시작돼야 돼. 그죠? 어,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라는 표현이 있지, 얘들아. 무슨 표현이지? Too, to 용법이죠. 그쵸? Too, to 용법. 음. 앞에가 동그라미가 두 개예요. 뒤에가 아니라. 어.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부터는 시제가 바뀝니다. 왜? 현재 시제로 써야 돼. 그치? Life is too short. 그 다음에 to 뭐 하기에? 시간을 보내기에. 시간을 보내다가 영어로 뭐야? 빨리 대답해봐. Spend. 그 다음에 time. 근데 뭘 하면서 보낸대? 무언가를 하면서 doing. 그치. 아이고, 정신 차려. Doing. 글씨 왜 이래요? 다시 doing. 근데 뭘 해? 무언가를 한대, 얘들아. 무언가? 무언가가 영어로 뭐야? Something. 그쵸? Something. 그런데 그 무언가가 어떤 거냐면 우리가 즐기지 않는 무언가야. 잘 봐. 지금 여기에도 여기에도 봐봐. 우리가 주어가 들어가 있지? 즐기다? 어, 얘 동사잖아. 그러면 얘도 지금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얘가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다? 아하, 선행사가 되겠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영어로 뭐예요? We. 주격으로 들어가줘야 되지? We don't. 그 다음에 어떻게 돼? Enjoy. 잘했습니다. Enjoy. Very good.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잘한 거지. 자, 그 다음 보자. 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봐 이라고 했어. 네 자신을 들여다봐. 명령문이야. Take a look. 그 다음에 뭐야? Take a look inside your heart. Your heart. 그치? 자, 너의 내면을 잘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네가 세상에서 다른 어떤 거 무언가보다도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래. 자기 자신한테 물어봐야 되겠지? And 그리고 ask, 물어봐. Ask. 네 자신한테 물어보니까 ask you 해야 되니? Ask yourself 해야 되니? Ask yourself 해야 되지. Ask yourself. Ask yourself. 자, 그 다음에 뭘 물어보라 했어? 네가 세상에서 어, 다른 어떤 무언가보다 가장 무언가보다 더 하고 싶은 것, 이거 이거 물어보라 했잖아, 그치? 그러면 what으로 시작해야 돼. 것, what. 자, 기억할게요. 것. 물론 that으로도 아까 시작할 수 있다고 했지만 그거 지금 설명하기에는 문법적으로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기억합시다. What. Ask yourself. 자, 이거 다른 절이 지금 시작이 되니까 쌤이 파란색으로 다 했을게. What 어, you 네가 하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러면 what you want 그 다음에 to do. 그런데 어떤 다른 무언가보다 라고 했죠? 그러면 anything 그 다음에 more than anything 해야 되겠다. 어, 봐봐. 다른 어떤 더 하고 싶은 거니까 sorry. More than more than이 먼저 들어가야 돼. 다시. 어. More than 그 다음에 어떤 거? Anything else 여기 들어가야 되지? 그렇지. Anything else 그 다음에 anything 왜 이래요? 어, 여기 여기 정신 차려. Anything else in the 여기 world. Very good. 잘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네가 선택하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해라. 자, 볼까? 이게 끝인가? 잠깐만. 어, 굉장히 짧네. 오, 오케이. 끝났어, 얘들아. 자, 그리고 나서 and then and then 그리고 나서 네가 선택한 그 일을 최선을 다해라. 또 명령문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최선을 다해라. Try. 그 다음에 your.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해. Try your best. 그치? 그 다음에 그 일, 그 일이 지금 여기서 뭐라고 나왔나요? Your best in the work. In the work. 그 다음에 in the work. 네가 선택하는, 네가 선택하는 이렇게 나왔어. 주어 동사. 그치? 그러면 여기에 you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관계대명사 또 시작이야. 색깔도 바꿔? 알겠어. 바꿀게. 자, 여기 또 들어야 돼. You choose 이렇게 들어가야 돼. 어. 네가 선택한 거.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금 뭐가 생략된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 which나 지금 앞에 선행사가 work가 되니까 어, which나 that이 생략됐겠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죠? And then try your best in the work you choose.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거지, 얘들아. 그쵸? 음. 결과적으로는 노력은 내가 하는 거잖아. 그래서 네가 노력을 최선을 다해라. 음. 너 또한 백만장자가 될지도 모른다 라고 했어. You. 자, 여기 왔는데 누가 아는가? Who know knows. Know에 s 붙어야 돼요. 단수 취급. Who knows? 너 또한 you. 자, 그리고 힌트를 지금 줬는데 might를 쓰라고 했죠? 뭐뭐일지도 모른다. 약한 추측이잖아. 그러면 you might Become 될지도 몰라요. Become. 선생님 정신 차려주세요. Become. 그 다음에 a millionaire. 너는 한 명이니까 a million. 한번 마지막으로 써볼까? Millionaire. 오케이? 또한 뭐야? Two. 음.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몇 과가 끝난 거예요? 쭉 해가지고 이건 쌤이 아까 지웠어요. 오, 다 끝났어요, 이제. 자, 리더스뱅크 어, 레벨 삼 삼십사 과 Life에 있었던 To become a millionaire 완료. 잘했습니다.